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TV. 오늘부터는 어근, 영어에 나오는 가장 대표적인 어근 100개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최소한 잡아서 100개입니다. 보통은 뭐 어근을 제대로 하려면 뭐 한 200개, 300개 들어가지만은 그거 다 해봐야 할 수도 없고 또 더 자세한 것은 나중에 한 번 더 할 수도 있고요. 일단 이번 시리즈에서는 꼭 100개, 그야말로 가장 기본적인 영어 어휘 중에 그 관련되는 어근, 라틴어 어근, 그리스 어근 이런 것을 여러분들에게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A부터 출발합니다. ACR, acre, acre 하면 이것은 느낌이, acre 하면 이것은 날카로운 그런 느낌입니다. acre 해서 bitter, sour, sharp, 날카롭다는 것은 뭔가 좀 맛이 신맛이 나는, 아주 쓴맛이 나는, 뭔가 얼얼한 이런 말입니다. sour 마찬가지죠. 신포도 할 때 sour grapes 이렇게 할 때 sharp, 원래 날카롭다는 말, 이것은 원래 의태어 내지 의성어입니다. acre 이렇게 해서 acre, 크, 우리말 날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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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카롭다 할 때. 자, 여기에 관련되는 단어가 acid. acid는 산성의 뭐 산성 물질 혹은 산, 뭐 매서운 것, 뭐 이게 형용사가 된 매서운 신랄한 이런 말도 있고 명사로서는 산 혹은 산성 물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acrid는 acre 이렇게 해서 역시 그 날카롭다는 말에서 나오는데 맛 냄새가 찌르는 듯한, 날카롭게 찌르는 듯한 얼얼한, 신랄한, 매서운, 날카로우니까 매서운 거죠. 자, acrimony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질, 말, 태도 등이 매서움 다 같은 뜻이죠. 이게 다 날카롭다, 쓰다, 아주 신랄하다 이런 말입니다. 신랄함, 폭렬함 이런 말이고 acrimonious는 acrimony의 형용사형입니다. Exacerbate, EX는 밖으로, ACRS, ac에서 이 발음이 S로 바뀐 겁니다. Sbate, exacerbate 해서 exacerbate 이렇게 해서 이것은 이제 S 이것이 이제 그 아주 날카로운 그런 말에서 신랄한 뭐 아주 상태가 안 좋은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EX는 밖으로, 이런 것을 밖으로 뭐 표출시키다 이렇게 해서 악화시키다, 악감 등을 더하게 하다 이런 말, exacerbate. 하여튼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좀 부정적이죠 이렇게. 그렇죠? 부정적인 뜻들이 나옵니다. 부정적인 거 이렇게.
어디서 나오냐? Acu에서 날카, 날카. 너무 날카로운 것은 사실은 뭐 그렇게 긍정적이 못 되죠. 우리 사람도 말이 너무 날카로우면은 다른 사람한테 그 상처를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말이 좀 부드러운 게 좋겠죠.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 강의할 때는 너무 말을 부드럽게 하면은 소위 메가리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메가리가 풀이 확 죽어가지고 뭔가 뭐 물에 물 탄 듯 이렇게 해서 강의가 좀 시원하지 못할. 그래서 저는 조금 이제 날카로울 땐 날카롭게, 신랄할 땐 신랄하게, 이렇게 톡톡 튈 땐 톡톡 튀고 이렇게 해나가겠습니다. 자, 그게 일단 소통이 잘 되죠. 너무 부드러워도 강의 자체는요, 너무 부드러워도 다른 사람을 욕할 때는 부드럽게 욕해야 되지만 강의할 때는 좀 날카롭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Acu, 이것도 아크, 뭐 날카 이런 말입니다. Acu, sharp, pointed 다 날카롭다는 말이죠. Pointed 하면 끝이 뾰족한 이런 말입니다. 끝이 점처럼 뾰족한 이런 말. Acupuncture, acu 날카롭다는 말이죠. Puncture 하면 이것은 구멍을 뚫다죠. 날카롭게 구멍을 뚫다는 이것은 침술, 이 침을 날카롭게 뚫는 것이죠. 침술, 침술요법입니다. Acupuncture. Acumen, 이것은 아주 이제 날카롭다. 여기서 이것은 상당히 긍정적인 의미로 바뀌었죠. 총명함, 날카로운 관찰력, 통찰력 이런 말로 날카롭다는 말이 이렇게 긍정적인 뜻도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Acumen, 좋은 뜻입니다. Acute는 날카로운, 뭐 예리한, 뾰족한, 급성의, 급성 뭐 이렇게 acute appendicitis 하면 급성 맹장염입니다. 뭐 급성 이렇게 할 때 갑자기 확 뾰족하게 갑자기 확 튀어나온 것을 acute라죠. 이거 반대는 chronic, 시간이 많이 가는 이렇게 chronic, 만성의 이런 말이죠. 예민한, 날카로운, 민감한, 애각의, 우리 그 각이 뭐 애각, 둔각, 직각 이렇게 하죠. 날카로운 각을 이렇게 애각의 할 때 acute angle 합니다. An acute angle. 이 반대는 obtuse angle, obtuse. Obtuse는 말 자체가 어떻습니까? 좀 뭉툭해 보이죠. Obtuse. 뭐 우리말이나 영어나요. 이렇게 그 다 원래는 말의 출발은 의성, 의태어에서 나옵니다. 인간의 감각이라는 것은 뭐 흑인이건 황인종이건 백인이건 다 똑같습니다. 말도 원래 한 개에서 나왔습니다. 워낙 지역적으로 흩어져 있다 보니까 각각의 방언이 너무 개성이 있게 나가다 보니까 서로서로 말이 다른 것처럼 보입니다만은 자, accurate 하면 이것은 정확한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날카롭게 정확한 이런 말입니다. 정확하다는 말은 뭔가 끝이 확실하죠. 날카롭죠. 뭐 물에 물 탄 듯이 뭉툭하면 그게 정확한 게 아니죠.
자, 그 다음에 ally, allo, alter, alter 이렇게 해서 이것은 다른 이런 말입니다. <laughs> 다른, other. 자, 이런 말로. Alias는 이것은 다른 이름 이런 말입니다. 가명, 별칭, 통칭, alias, 통칭, alias. 보통 이제 범죄자한테 뭐 이런 말을 보통 많이 씁니다. 일명 뭐뭐 이렇게 할 때 alias 이렇게 합니다. Alibi, alibi는 이것은 현장 부재 증명이죠. 내가 다른 곳에 있었다. Alibi 이렇게 해서 현장 부재 증명, alibi. Alien 하면 이것은 외계인이죠. 외계인, alien, 뭐 Alien 3까지 나왔습니다. Alien 3탄까지 나왔습니까? 영화도 나왔었죠. 외국인, 외계인, 이방인 이런 말로 역시 다른 이런 말에서 나옵니다. Alien. Alloy 혹은 alloy 하면 이것은 합금입니다. 다른 금속을 섞은 것이죠. 자, 그 다음에 alter 하면 이것은 바꾸다. 다르게 바꾸다는 말입니다. alter. Other와 비슷하죠. other, other, alter. 철자 자체도 비슷합니다. 자, alter ego 하면 이것은 타아. 뭐, 이 타아까지는 아니고 자신의 또 하나의 자기 말입니다. 다른 자아 이 말이니까 우리가 사람이 뭐 꼭 정신분열증이 없더라도요. 아, 저 사람은 꼭 나 같아 이런 사람이 있죠. 저 사람 어떤 사람이 너무너무 성격도 닮았고 뭐 얼굴 모습까지 다 닮았다 그러면 alter ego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자기, 자기 속에 있는 또 하나의 자기란 말도 있을 수 있고 또 실제로 완전 닮은 사람, 예를 들어 뭐 자기 자식이 자기를 엄청 닮았다 그러면 alter ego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자기 자신. Altruism, 이것은 이제 이타주의죠. 다른 사람을 위하는 주의, 다른 altruism. Inalienable, alien 아까 했죠. 외계의, 외국의. 이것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alienate 하면 이것은 뭐 이 뭔가 좀 관계를 멀리하다, 멀게 하다 이런 말도 있고 뭘 떼줘버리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Alienate. Inalienable 하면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없는, 양도할 수 없는 이런 말이죠. 외국인이 될 수 없는 그런 말이죠. 원래는 이제 alienable, inalienable. in은 이건 부정접두어입니다. 우리말에 안하고 똑같습니다. 안 간다, 안 먹어 이렇게 할 때 영어의 un하고 in은 우리말에 a 그 안하고 똑같은 말에서 나왔습니다. 안, 예. Inalienable, 양도할 수 없는. Alienate, alienate 하면 동사가 되면요, 이것이 뭐 관계를 소원하게 하다, 사이를 뭐 떼버리다 이런 말도 있고, 그래서 떼어내다 이런 말까지도 있습니다. 원래 이거는 뭐 하여튼 다르게 해버리다 그런 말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in은 이제 부정접두. Alternate 하면 이것은 alternate 하면 동사가 되고 alternate 하면은 형용사가 됩니다. Alternate 끝에 발음을 길게 해버리면 이것은 항상 동사는 뒤쪽이 발음이 길고 무겁고 이렇게 합니다.
예, alternate는 교대로 하다 이런 말이죠. 교대로 일어나다, 엇갈리다, 번갈아 오다 이런 말이고 alternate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것은 교대의 번갈은 그런 형용사로 쓰입니다. Adulterate, 불순물을 섞다, 섞음질하다. 여기에 adult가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 그 성인이라고 말할 때 adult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것은 alter에서 나온 말입니다. adulterate는 여기 adultery가 나오죠. 이거하고 같은 말에서 나오는데 이 성인, 뭐 이 어른, adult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이것은 alter에서 나오는 말, alter에서. Adulterate는 다른 걸로 섞음질하다 이런 말이고 adultery는 다른 것과 섞이다 이렇게 해서 이건 간통이죠. 그럼 adult는 뭐냐? adult, 성인 할 때, 어른 할 때 adult는요, adolescent에서 나왔습니다. adolescent, 청소년이란 말이 있죠. 원래 adolescent가 자라다, to grow 이런 말인데 adult는 다 자란, grown up 이런 말로 성인 그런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adulterate나 adultery하고 우리 adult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말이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Adulterate, adultery는 다른 것이 들어가서 이렇게 불순물이 섞이다, 뭐 섞음질하다, 주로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이것은 adultery, 이것은 간통이죠. 간통. 다른 사람과 섞이는 거 이렇게. Altercation은 말다툼, 뭐 논쟁, 언쟁, 다른 사람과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을 말합니다. Altercation. 자, alt 하면 이것은 높이, 고도, 그 높은 혹은 깊은 이런 말입니다. Alt 혹은 altus, 뭐 alt, altus 이런 말입니다. Altimeter, altimeter 하면 이것은 고도계, 높이를 재는 그런 고도계입니다. 고도계. Meter, meter, meter 하면 재다는 말이죠. Altitude 하면 이것은 고도입니다. 그냥 고도, 높이 이런 말이고, exalt는 ALT가 높다는 말, EX는 밖으로 쭉 높이다 이런 말입니다. 밖으로 쭉 당겨서 높이다, 이렇게 높이다, 격찬하다는 말입니다. Exalt, exalt, exalt 혹은 exalt 이렇게. Altar 이것은 제단입니다. 여기 altar하고는 다릅니다. 여기 altar는 어드에서 나온 이 altar에서 나오는 말로 바꾸다는 말이고, 여기 altar는 높은 그런 제단, 제단은 원래 좀 높게 쌓죠. 자, 그래서 altar 이것은 제단 이런 말입니다. Ambi, amphi 이것은 양쪽의 이런 말인데 both 혹은 around 주변에 이런 말입니다. Ambidextrous는 dextrous, 이 dexter 하면 이것은 원래 왼쪽의 이 말입니다. 오른쪽의 이런 말, 오른쪽의. 양쪽 다가 오른쪽의 원래 그런 말에서 나오는데 원래 오른쪽의 그런 말에서 솜씨 좋은 이런 말입니다. 옛날부터 오른쪽을 늘 이렇게 좋게 생각해 왔고 왼손잡이는 아주 별로 안 좋게 생각했습니다. 오른손잡이는 솜씨가 좋다고 하고 왼손잡이는 솜씨가 안 좋다고 이렇게 그런 인식이 깔려 있었습니다. 옛날, 아주 옛날이겠죠. 요새야 뭐 전혀 관계없지만.
그래서 양손이 다 오른쪽 손처럼 솜씨 좋은, 이렇게 ambidextrous는 아주 뭐 이 양손 다가 아주 기술 좋은, 재주 좋은 이런 말입니다. Ambidextrous. Ambiguous는 양쪽으로 의미가 있는 해서 두 가지 뜻을 지닌 애매한 이런 말입니다. 애매한, ambiguous. Ambivalence는 양쪽으로 val 하면 이것은 가치죠. 양면 가치요 이런 말인데, 그러니까 자기 속에 어떤 예를 들어 뭐 저기 저 뭐랄까요? 그런 게 있죠. 양면 가치가 있죠. 보면은 어떤 것을 되게 싫어하면서 또한 되게 좋아하는 게 있죠. 좋아하는 감정과 싫어하는 감정이 자기 마음속에 양립하는 거, 이런 것을 ambivalence라 합니다. Ambivalence. Amphibian, amphi나 ambi나 같은 말. 이것은 양서류, 뭍에서도 살고 물속에서도 사는 그런 양서류, 뭐 개구리 같은 그런 동물을 말합니다. Amputate는 ampu 이것은 amb에서 나오는데 양쪽을 잘라버리다 혹은 그 주변을 잘라버리다 이렇게 해서 이것은 이제 손발을 절단하다는 말이죠. Amputate. 수술, 보통 수술하는 걸 말이죠. 절단 수술을 얘기할 때 amputate, amputation. 자, amor. Amor 하면 이것은 뭐 아모레 화장품도 있지만은 이 사랑이란 말입니다. 원래 이것이 amor. Amorous 이것은 사랑에 빠진, 사랑에 잘 빠지는 뭐 이렇게 호색적인, 애정에 여린, 애정에 취약한, 쉽게 사랑하는 이런 말도 있고 amorous. Amiable은 ami 하면 이것은 amore에서 나왔지만 이 ami 우리 모나미란 말도 있죠. 볼펜 모나미, mon ami 이렇게 해서 예, 그건 불어입니다. 불어인데 나의 친구 이런 말이죠. Ami 하면은 뭐 친근한, 친한, 친절한, 상냥한 이런 말에서 amiable 하면은 이것은 상냥한, 호감을 주는 친절한 이런 말입니다. Amicable 하면은 우호적인, 평화적인, amicable, 우호적인, 평화적인, amicable, amicable. 예, 그 다음에 역시 ami에서 나오죠. Amity 혹은 amity, amity 하면 이것은 우정, 우호 이렇게 해서 역시 ami에서 나옵니다. Ami가 이 불어에서도 친구라는 말이 있고 원래 사랑이라는 말에서 나옵니다. Amor. Enamored 하면 이건 en은 안에입니다. 안에. 우리말의 안. 예, 영어의 예, in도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안에 혹은 아니 할 때, 부정할 때 우리말도 마찬가지죠. 안에 하면 그때 안은 안쪽이죠. 안해 이렇게 하면은 안 한다는 말, 그럼 그때는 부정어죠. 부정어. 예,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enamored는 사랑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랑에 빠진 이런 말이죠. 뭐뭐에 반한, 어디에 혹한 이런 말입니다. Inimical 하면은 IMI, ami가 imi로 바뀌었습니다. 예, 약간 철자가 변화되었지만 역시 ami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in은 안, 부정접두 in입니다. 뭐뭐 안에 그런 말이 아니고 이것은 부정접두 in, in은 부정접두일 수도 있고 안에 그런 의미의 접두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부정접두, 비우호적인, 친구가 아닌, 안 친구인, 안 우호적인, 비우호적인.
자, 그렇게 하시고 anima, anima 이것은 이제 animal하고 같은 말에서 나오지만은 이것은 뭐 생명, spirit, 뭐 정령, 영혼, 마음 이런 말이 있습니다. Animate 하면 이것은 생명을 주다, 몸을 살리다, 생기를 주다 이런 말입니다. Animate, animate, animosity. 이건 원래 이제 원래 이 마음이란 말에서 나오는데 조금 뜻이 좀 나쁜 쪽으로 가버렸습니다. 원래는 마음이라는 중립적인 말에서 나왔지만은 어떤 나쁜 마음으로 바뀌어버렸죠. 악감, 적의, 적개심, 원한 이런 말로 animosity, animosity. Equanimity는 equa 하면 이것은 equus, equus 하면 이것은 동등한 이런 말입니다. 그런 어근에서 나오는데 anim 하면 이것은 마음이죠. 똑같은 마음이니까 평정, 침착, 마음이 평온하다는 말입니다. 마음이 똑같다는 말이니까 늘상 그런 마음으로, 평정한 마음으로. 자, magnanimous, magna 하면 이것은 크다는 말이죠. Magna, magna, M-A-G-N. Animo 하면 마음이 큰 마음을 해서 아주 뭐 도량이 큰 관대한 마음이 큰 이런 말입니다. Unanimous, UN 하면 이것은 한 개입니다. 한 개. <laughs> UN 하면 부정접두도 있죠. 부정접두 UN도 있고 여기서는 uni, UNI 뭐 한 개 그런 말에 unanimous는 마음이 하나인 해서 만장일치인 이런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한 마음으로. <laughs> Inanimate, 이것은 이제 animate의 반대죠. Animate 아까 하면 이 animate 하면은 동사가 됩니다. Animate 이렇게, animate 이렇게 하면은 아까 또 한번 이런 게 있었죠. 어디 하나 있었는데 예, 하여튼 뭐 됐습니다. Animate 이렇게 뒤쪽을 길게 좀 뒤쪽을 무겁게 중하게 발음하면 동사가 되고 animate 이렇게 짧게 발음해버리면 형용사가 됩니다. 이게 아까 생명을 주다 이런 말도 있지만 animate 하면은 활기찬 이런 말도 있습니다. 여기에 inanimate은 이것은 in이 부정접두이고 animate 활기찬의 반대, 생명이 없는 무생물의 이런 말입니다. 자, ANNEN는 연도, 해 이런 말인데 anniversary, 잘 아신 anniversary. Annual 하면 이것은 매년의, 매년의 해마다의 이런 말이고 centennial, cent 하면 100이죠. 100, cent. Centennial 100주년 뭐 기념식 혹은 100주년의 이런 말. Perennial 하면 PER 하면 관통하다, 쭉 계속 이런 말입니다. PER. 계속되는 뭐 이 여러 해를 통하여 이런 말입니다. 자, 지속하는 영구적인 다년생의 이런 말이고 biennial, bi 하면 2죠. 2, 둘. 이것은 2년마다의 격년의 이런 말이 되게 2년생의 이런 말도 있고 biannual 하면 이것은 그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Biannual은 1년에 두 번의 이런 말이, bi가 원래 둘이죠. 둘. 근데 이것은 1년에 두 번의 이런 말이고 이것은 2년마다 이런 말입니다. 뜻이 확 다르죠. 1년에 두 번의 뭐 이것도 2년에 한 번의 그런 말도 있습니다만은 대체로 2년에 한 번은 이것을 biennial을 쓰고 이것은 biannual 이렇게 해서 biennial, biannual 발음도 다릅니다. 자, annals 하면 이것은 연대기입니다. ANN 연도죠. 연도를 쫙 적은 연대기, 연대표 이런 말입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자, 뒤에 좀 남아있죠. 요걸 하겠습니다. Anthropo, 이것은 인류, 인간 이런 말입니다. Anthropology, 인류학입니다. 인류학. Misanthrope, misanthrope 하면 이것은 MIS가 부정접두입니다. 이것은 이 뭐 싫어하다 이런 말도 있고 MIS가 이것은 이제 사람을 싫어하는 비사교적인 이런 말입니다. 비사교적인 사람 이런 말이죠. Misanthrope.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Philanthropy는 잘 아시죠? 박애, 박애주의, 자선 이렇게 해서 phil 하면 사랑하다죠. Phil, phil. 자, aqua 하면 이것은 물입니다. 물, water. Aquarium 하면 수족관이죠. 물이 꽉 찬 그런 수족관. Aquatic 하면 이게 수생의, 물의 이런 말입니다. 물에 사는 aquatic animals 하면 수생 동물이죠. Aquatic plant 하면 수생 식물이고 aqueduct는 물이, duct 이것은 원래 인도하다죠. Duct. 그 물을 인도하는 관 이런 말입니다. 수로, 송수로 이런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10개 이렇게 매 시간마다 10개씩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0회, 10회로 해설이 끝나겠습니다. 자, 오늘 첫 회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